어, 봄을 이기는 겨울은 없는 것 같아요. 약함이 강함을 이기는 것 같아요. 오늘 예쁜 옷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옷은 어, 원피스예요. 어, 색깔이 어, 약간 진한 팥죽색 그런 색깔이에요. 이거는 소매가 참 예쁘게 돼 있고 어, 가슴 단면은 어, 오십오, 기장은 백십칠이에요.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인데 주머니는 없어요. 가까이서 이거 보여드릴게요. 어, 이런 원단이 어, 이렇게, 이렇게 끝엔 이렇게 날커팅, 요새 날커팅이 많아요. 세련된 날커팅이고 소매는 이렇게 돼 있어요. 소매가 이렇게 예쁘게 돼 있고 끝에는 그냥 평범한 스타일이고요. 소매가 좀 특이한 거가 좀 있고, 어, 이거는 사이즈는, 어, 가슴 단면이 오십오니까 어, 가슴 둘레가 백십까지 가능하니까 육육칠칠 가능해요. 오는 오버핏으로 입을 수 있고 오, 육육, 칠칠 다 돼요. 기장 백십칠이고, 어, 네, 완전 롱한 기장은 아니고, 네, 이거는 가격 만 팔천 원입니다. 이 번 보여드릴게요. 이 번. 이 번은 어, 화이트 가디건인데 이 화이트 가디건은 그냥 심플한 스타일이에요. 지금 요즘에 이제 앞으로 입기 좋은 그런 가디건이고요. 어, 가슴 단면은 사십오, 기장은 오십오예요. 어, 지금 딱 입기 좋고 깨끗하게 입기 좋은 그런 가디건이에요. 어, 사이즈는 오육육, 오육육 입을 수 있고, 요런 보여드릴게요. 요 정도. 그리고 단추 요렇게 돼 있어요. 단추 다 열리고요. 요 화이트 가디건은 가격이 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요 안에 코디해 놓은, 어, 비스티의 원피스 보여드릴게요. 이 안에 비스티의 원피스는 요렇게 돼 있는데 이거는 가슴 단면이 사십팔, 기장이 백이십이에요. 어, 면이 오십오 퍼센트 함유돼 있어요. 이거 원단 좋고 요 컬러는 네이비랑 블랙 이렇게 있어요. 요렇게 요, 요런 패턴으로 돼 있어요. 요런 패턴이고 이거 원단도 지금 입기 좋고 여기다가 가디건 하나 딱 걸치거나 이 속에다가 어, 어, 얇은, 얇은 거, 얇은 소재의 그런 티 하나 입어도 되고 블라우스 입어도 되고 활용도가 좋은 비스티의 원피스예요. 요거는 가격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사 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더 엣지, 더 엣지 상, 어, 브랜드의 옷인데요. 이거는 비스코스가 함유돼 있어가지고, 어, 되게 원단이 좋아요. 요새 최신 유행하는 그런 스타일인데, 어, 요거는 반 집업이에요. 여기 반까지만, 어, 지퍼가 있어요. 이거 만져보면은 매장에서는 다들 서로 사겠다고, 서로 구입하시겠다고 좀 쟁탈전이 벌어지더라고요. 요거 브라운 하나 제가 빼놨는데 보여드릴게요. 요거 더 엣지 거고, 어, 요렇게 지퍼가 여기까지만 딱 있어요. 이렇게 지퍼가 요, 여기까지는 반집업이고요. 어, 이렇게 이거 되게 부드러워요. 많이 부드럽고, 어, 많이 부드럽고, 어, 브라운 컬러 새로 나온 거 하나 갖고 왔어요. 이거 가격은 이만 삼천 원입니다. 이거 사이즈 칠십칠이에요. 칠십칠. 가슴 단면이 오십삼이고 기장이 육십이거든요. 오십삼이니까 가슴 둘레가 백육까지 돼요. 이거 칠십칠 사이즈, 어, 가격은 이만 삼천 원입니다. 오 번 보여드릴게요. 오 번은 요거 방금 여기다가 이렇게 입어도 괜찮은 베이지, 베이지 바지예요. 어, 베이지 바지는, 어, 요 바지는 써있기는 여기 프리 사이즈라고 써있어요. 그런데 제가 보니까 이거 한 허리 이십칠 정도, 이십칠이에요. 이십육, 칠. 근데 이 바지는 좀 특이한 게 밑단이 앞뒤 언발로 돼 있어요. 앞뒤 언발로 돼 있어서, 어, 이거 가, 기장이 앞에는 팔십구고 뒤에는 백이예요. 그래서 이거는, 아, 이거 스판 좋아요. 스판 좋고 레이온도 삼십오 퍼센트가 함유되어 있어요. 원단 되게 좋은데, 어, 주머니도 있어요. 다 좋은데, 어, 이, 이게 좀 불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잘라가지고 뒤에 이 긴 부분을 잘라서 입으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가격을 요거 세일해 드릴게요. 세일해서 만 오천 원 드립니다. 가까이서 요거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돼 있고 밑에가 앞뒤가 기장이 틀려요. 틀리고 여기 써 있는 게, 네, 이렇게 써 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어, 바지 이 오 번 상품 만 오천 원입니다. 육 번 보여드릴게요. 육 번은, 어, 레이스 블라우스예요. 어, 레이스 블라우스고 이거는 오오육육 사이즈거든요. 어, 가슴 단면 사십칠, 기장 육십이에요. 어, 뒤에 지퍼는 뒤에 있어요. 프릴도 있고 레이스도 많고 되게 이거 공주스러운 그런 옷이에요. 러블리하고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목 부분에는 레이스가 있고 이렇게 돼 있고 프릴 있고 소매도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레이스 있고 허리도 쏙 들어가게 돼 있어요. 라인이 잡혀 있어가지고 날씬하신 분들은 매장에 와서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강조할 게 허리밖에 없다고. 날씬한 분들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안에 제가 보니까 이쪽에 이렇게 그 안에 이너를 하나 입어야 될 것 같아요. 화이트 메리야스 입어도 되고 이렇게 이너 하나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레이스 옆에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어, 뒤에도 이렇게 지퍼가 있어요. 지퍼로 지퍼로 열고 닫, 닫고 할 수 있고 이거 되게 예쁜 프릴 있고 예쁜 블라우스예요. 이거 어, 이렇게 이 아, 자켓 입으면서 아, 앞에 이렇게 레이스만 나와도 너무 예쁘고 이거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허리도 요거 예, 되게 예쁘고 밑단도 밑단도 이렇게 또 레이스 돼 있어요. 이건 전체적으로 다 레이스예요. 이거는 가격이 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어, 칠 번 칠 번은 이 레이스 블라우스에 같이 이렇게 어, 블랙 스커트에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 블랙 스커트는 어, 밑단이 이것도 레이스 있어요. 이게 좀 스커트가 광택이 나요. 주름 스커트고 이거는 기장이 팔십삼이에요. 밑단 레이스가 이렇게 속치마로 쭉 속치마로 연결돼 있어가지고 비침 없어요. 이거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어, 허리는 전체 고무밴딩이고 좀 광택이 이렇게 나고 밑단이 밑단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이 속 안에 보면 이 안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쭉 속치마가 연결돼 있어서 비치지 않아요. 이렇게 좀 광택 나서 찰랑찰랑 예쁜 그런 스커트인 것 같아요. 요거 활용하기도 좋고 이거는 허리 고무밴딩이니까 그냥 프리 사이즈예요. 프리 사이즈고 이거는 음, 어, 가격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어, 팔 번 팔 번은 요즘에 정말 반팔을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네, 어, 베트남에 정말 많이 놀러 가시더라고요. 베트남 놀러 가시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이거 반팔 후드티인데요. 되게 시원하고 얇아요. 시원해서 어, 놀러 가서 입기도 좋고 이제 시원한 거 찾는 분들 좋을 것 같아요. 연한 블루고요. 레깅스 위에 롱 티로 입어도 좋을 것 같아요. 가슴 단면 오십육, 기장 육십구예요. 이거 칠십칠에서 칠십칠 반까지 가능해요. 되게 시원해요. 어, 원단 되게 시원하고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완전 시원하고 원단 되게 좋아요.
원단 좋고 이렇게 후드 이렇게 있어요. 이거 내놓고서 입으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되게 시원하게, 굉장히 시원한 이런 식으로 됐어요. 사이즈도 좋고, 이거 만 칠천 원입니다. 어, 그리고 구 번 보여드릴게요. 구 번은 어, 시스루예요. 이거 인디핑크 시스루인데 이것도 어, 팔에 이렇게 레이스 있고요. 이거는 이너를 꼭 안에 입어야 돼요. 가슴 단면 사십칠, 기장 육십삼, 이거 오오육육 사이즈, 오오육육 사이즈고 안에 이너 하나 입으시면 너무 예뻐요. 이렇게, 이렇게 시스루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소매는 이렇게 레이스 또 돼 있고, 레이스 돼 있고, 어, 요거, 어, 요거는 오오육육 사이즈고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십 번, 십 번은 아예 여기 표에 비스코스라고 써 있어요. 비스코스 함유된 그런 얇은 가디건이 앞에 다 열려요. 앞에 다 열리고 이거, 어, 봄 상품이거든요. 봄에 입으실 수 있어요. 얇아요. 얇고 색깔도 되게 예뻐요. 예쁘고 오오육육 입으면 좋아요. 오오육육 가슴 단면 사십팔, 기장 육십이. 여기 이렇게 써 있고, 이렇게 써 있고, 어, 요, 요 정도 얇아요. 얇은 거. 얇게 봄에 이제 입으실 수 있어요. 가격 만 칠천 원입니다. 그리고 십일 번 보여드릴게요. 십일 번은 요 까멜 컬러 원피스예요. 원피스인데 요거는, 어, 가슴 단면 사십칠, 기장 백십팔이에요. 소매는 약간 팔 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팔 부 소매. 어, 뒤에 지퍼 있어요. 뒤에 지퍼 있고, 어, 이 원피스가 되게 이렇게 폭이 넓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여기 만약에 이런 게 박스가 싫으면 벨트, 벨트 하나 하셔도 되고요. 또 그냥 박스가 좋으면 박스를 입으셔도 되고, 요거는 오오육육 사이즈예요. 오오육육. 오오육육 사이즈고 원단 좋고, 어, 이렇게 비치진 않아요. 이게 기, 이렇게 푸, 이렇게 폭이 있어가지고 비침 별로 없어요. 네, 거의 없고, 이거 가격은 이만 이천 원입니다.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요런, 요런 천이에요. 요런 천이고 뒤에 지퍼 있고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가격은 이만 이천 원입니다. 십이 번 보여드릴게요. 십이 번은 청자켓. 어, 청자켓인데 이 청자켓은 단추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단추가 은색으로 되어 있는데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어, 가슴 단면 사십육, 기장 사십칠. 근데 가슴 단면이 사십육인데 이게 칠십칠 맞아요. 칠십칠 맞고 연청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단추 되게 깔끔하게 나와 있고 이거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요, 요런 식의 단추가 요런 식으로 돼 있고 이거 똑 떨어지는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 출근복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 주머니 있고 출근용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육육칠칠, 육육칠칠 사이즈예요. 어, 육육칠칠이고 연청, 연청이 너무 예뻐. 가벼워요. 가볍고 이거 정장 스타일로 입기 딱 좋아요. 정장 스타일로 출근할 때 입기 좋아요. 삼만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요 안에 그 시스루 블라우스 보여드릴게요. 요 안에다 제가 시스루를 입혀놨는데요. 요 시스루는 이제 그 여기 목에 목 부분이 이렇게 올라온 거를 활용해서 그 위에 하나 덧입으면 괜찮아요. 이 목 부분이 이렇게 된 거를 원하시는 분도 많이 있더라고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사십사, 기장이 오십육이에요. 오오육육 사이즈, 오오육육 사이즈고 이 시스루를 입으시고 또 하나를 더 이렇게 덧입어야 돼서 좀 멋쟁이들은 좀 덧입는 걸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덧입을 수 있는 그런 블라우스. 가격은 만 사천 원이에요. 요렇게 목이 요렇게 돼 있고요. 소매 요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소매 요런 식으로. 그리고 어, 밑에 블랙 스커트 보여드릴게요. 여기 같이 코디해놨던 블랙 스커트 십사 번 보여드릴게요. 십사 번 블랙 스커트는 단추가 앞에 여덟 개가 있어요. 근데 어, 위에 네 개는 열리지 않는 거고 밑에 네 개는 열리는 거예요. 중간에 딱 표시가 있는데 주머니도 있고 스판이 되게 좋아요. 어, 뒤에 집, 뒤에 뒷밴딩이어가지고 사이즈도 좋고, 어, 이거는, 어, 기장이 팔십사예요. 오오육육 사이즈, 오오육육 사이즈고, 어, 뒤에 밴딩이 있기 때문에 육십육 반도 될 것 같아요. 스판 되게 좋고, 음, 요거, 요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치마 잘 입으시는 분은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주머니 있고 단추가 요렇게 돼 있고 중간에 딱 요렇게, 이렇게 돼서 밑에 네 개는 이제 열려요. 네 개는 열, 열리는 거고 뒤에 이렇게 뒷밴딩 돼 있고 이 치마, 어, 활용해서 입기 좋을 것 같아요. 다들 블랙 스커트를 제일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이거 활용해서 입기 좋아요. 가격은 십사 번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십오 번 보여드릴게요. 십오 번은 십오 번은 그냥 기본 티예요. 기본 화이트 티인데 요 화이트 티는, 어, 가슴 단면 오십오, 기장 육십육이에요. 팔이 좀 긴 것 같아요. 그냥 육십육이 입기에는 오버핏으로 입고 칠십칠, 어, 칠십칠 반도 되고, 네, 그냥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기본 티예요. 어, 줄이면, 봄 상품 줄이면이고 간절기 제품이에요. 요렇게 여기 라지라고 나와 있어요. 라지라고 나와 있고 두껍지 않아요. 두껍지 않고, 네, 이거 가격 만 삼천 원입니다. 십육 번 보여드릴게요. 십육 번은 맨투맨이에요. 맨투맨인데 컬러는 네이비 컬러, 네이비 컬러 맨투맨이고 가슴 단면은 오십구, 기장은 육십오예요. 줄이면이고 두껍지 않아요. 요것도 봄 상품 육십육, 칠십칠, 팔십팔 다 돼요. 육십육은 오버핏으로 입고 칠십칠. 아, 근데 여기 밑에 시보리가 있기 때문에 그냥 칠십칠까지가 좋을 것 같아요. 칠십칠까지. 밑에 시보리 있어서, 어, 어떤 분은 밑에 시보리 있는 걸 좋아하고 어떤 분은 또 시보리 있는 걸 안 좋아하고 이런 것도 되게 나뉘더라고요. 네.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요거 줄이면이고 좋아요. 요, 여기 브랜드 옷 좋고요. 여기 네, 두껍지 않은 거 네이비 컬러. 이거 가격 만 칠천 원이에요. 그리고 십칠 번 보여드릴게요. 십칠 번은 이렇게 제가 코디해 놨는데 위에 아주 얇은 봄 니트예요. 봄 니트인데 이렇게 안에 그 원피스 위에다가 이렇게 얹어가지고 입으면 그 케이프 올리는 식으로 얹어서 입으면은 활용하기가 좋을 것 같아요. 가슴 단면 육십삼, 기장 삼십이. 이거는 그냥 프리 사이즈예요. 그냥 이렇게 툭 걸쳐 입는 스타일이고요. 요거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얇은 니트예요. 얇은 안에 비스티에가 이렇게 보이죠. 요거 속에 것도 보여드릴게요. 요거 지금 요 십, 요거 십칠 번 상품은 가격 만 삼천 원이에요. 그리고 요거 속에 이제 비스티에는 이렇게 까멜 컬러인데 이거 세틴이에요. 세틴이고, 어, 이렇게 밑에 레이스가 있어요. 이거는, 어, 오부터 육십육 반까지, 어, 가슴 단면 오십일, 기장 백십삼이에요. 육십육 반까지도 가능할 것 같고 세틴이고 요거 밑에 레이스 보여드릴게요. 밑단에 레이스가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요런 식으로 돼 있고 위에 끈 조절하는 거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세틴 원피스랑 아까 위에 거 같이 해서 세트로 하시면 세트로 삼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 마네킹 입은 원피스, 이 원피스 베이지 원피스는 면 원피스예요. 여기 주머니 있어요. 주머니 있고 요거는 옆쪽에, 옆쪽에 이렇게, 어, 밴딩이 있어서 양쪽 측면으로 밴딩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어, 뒤에 지퍼가 있어요. 뒤에 지퍼가 있고 허리까지 지퍼가 있고 앞에 단추도 다 열려요. 그러니까 이거를 지퍼 열어서 입어도 되고 이제 단추 열어서 입어도 되고 그런 식이고, 이게 오육육 이렇게 날씬해 보이는, 이거 날씬해 보이는 그런 원피스예요. 어, 가슴 단면은 사십칠, 기장은 백칠이에요. 이거는 사이즈는 오육육, 오육육 입으면 좋은 사이즈고, 어, 원단은 요런, 요런 원단이에요. 면, 면이에요. 면이고 옆에 이렇게 여기 고무줄이 밴딩이 다 옆쪽, 양쪽, 오른쪽, 왼쪽 돼 있어요. 이 베이지 원피스는 가격 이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어, 제가 입고 있는 이십 번, 이십 번 상품은, 어, 베이지 후드티예요. 이거 앞에 주머니 있고 줄이면이고, 어, 요즘에 입기 좋은 이렇게 봄 신상으로, 어, 모자 달려 있고, 이거 되게 앞에 프린팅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이거 세일해서 만 오천 원이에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